중심에는 지금 목자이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목자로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무리의 양떼들의 상황을 파악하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가르치시고 떡으로 그들을 먹이고 계십니다. 또 제자들이 일할 동기를 부여하시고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을 파악하시고 또 그 자원이 부족하니까 무리와 제자들을 위해서 기적을 베푸십니다. 감사기도로 하늘 창고를 여시고 하늘의 만나를 지금 내려주시는 장면, 그것을 본문은 분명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교회의 중심에 계시고 분명히 중심에 계십니다. 그리고 사태를 파악하시고 그리고 하늘 아버지께 필요를 기도하고 계시고 그리고 하늘 아버지께 받은 것을 교회에 공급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성경이 그려주는 교회의 모습이죠. 그래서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엘리야와 엘리사, 옛 위대했던 하나님의 사람들 엘리야와 그 엘리사를 이렇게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학교 때에서 잘 배웠지 않습니까? 굶어 죽게 된 사르밧의 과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람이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떨어지지 않는 곡식 항아리, 떨어지지 않는 기름병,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기적을 통해서 먹이셨습니다. 또 오늘 본문과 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옛 예언자가 베푸신 보리떡 20개와 자루에 담은 햇곡식의 기적, 여러분이 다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열왕기하 4장에 나오죠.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사건을 통해서 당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먹이신, 위기에서 이스라엘을 구하신 이 옛 예언자들보다 내가 훨씬 더 위대하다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광야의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신 하나님, 바로 우리가 믿고 섬기는 교회 가운데 계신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